그래서 일부러 요새 보니까 신발 더러운 신발도 사 신고 이러더라. 비싸더라. 막 이상하게.
더티 에디션.
제가 어쩌다 백화점을 갔는데 그 뒷굽 없는 게 돈이 100만이 넘어서고 막 그래. 그런 신발 막 사 신더라고. 여러분 사 신지 마요. 그거 신고 손해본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부채가 멋지네요, 선생님.
멋있어요? <laughs> 뭐죠?
선생님 오늘은요, 왜 좋은 신발 신으면 신발이 좋은 데 데려간다고 하잖아요.
네. 네. 거짓말.
<laughs> 그것처럼 옷 코디나 어떤 아이템 가지고도 운기를 좀 올릴 수 있는 실제로 영향이 있을까요?
<laughs> 신발 좋은 거 신는다고 뭐 좋은 곳 데려가지 않더라고요, 여러분. <laughs> 데려가신 분 손. 좋은 곳을 데려가고 좋은 운기를 땡긴다 라기보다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 옷은요, 제가 볼 때는 비싸고 좋은 걸 떠나서 깨끗한 걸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. 냄새, 그 다음에 주름, 구겨지지 않은 거, 그 다음에 깨끗하게 그렇게 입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왜냐면 옷이 날 좋은 운기로 땡긴다기보다 그 차림새에 사람들이 보는 눈을 무시 못하기 때문에 내가 일단 말끔하고 깨끗해야 상대방도 나를 그렇게 생각을 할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어쨌든 내 차림새가 좋고 깨끗해야 움직이는 자리도 좋을 것 같단 말이야. 만난 사람들도. 왜? 사람들이 편견이란 게 있잖아. 일단 쳐다볼 때. 옷을 내 맘대로 입고 나갔어, 자리에. 그럼 일단 예의 없다 생각하고. 우리나라 좀 그렇잖아. 그래서 일단 옷을 구겨지지 않고 깨끗하게 냄새 나지 않고 그런 거. 자리마다 이렇게 가려 입을 줄 아는. 그 다음에 목 늘어난 티 있죠. 이렇게 목 알죠? 흰 거. 허들허들 다늘한 거. 피디님 있을 것 같아 왠지. 그래서 그런 목 늘어난 티들 여러분들 입고 나가시고 하시는 거 안 좋아요. 그냥 주무실 때 그냥 입고 버리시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, 그런 것들은 나한테 좋은 운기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아이템이 아니에요. 화이트도 좋고 내한테 맞는 색깔 블랙도 좋고 뭐 남색도 좋고요. 밝은 색도 좋아요. 좋은데 단 목 늘어나고, 그리고 손 여기 있죠. 소매, 팔 이런데 흐드러지고 이렇게 너무 긴 거 있잖아. 그런 것들은 안 입으시는 게 좋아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신발은 여러분 첫 번째도 깨끗한 거 좋아요. 깨끗한 거 좋고, 또 신발은 저는 좀 안 좋아하는 게 뒷굽 없는 거 있잖아요.
요새 그런 거 많이 신던데.
로퍼라 그러나요?
네, 뒤꿈치가 없는 그 신발들 꼭 부산말로 할게요.
네.
쓰레빠 <laughs> 질질 끌고 다니는 것처럼 신발을 그렇게 질질 끌고 다니는 게 되게 안 좋아요. 오만 복들을 쓸어내는 거예요. 걸음걸이 여러분들 보시면 이렇게 신발 이렇게 끌고 다니시는 분들 있죠. 그런 거 되게 안 좋은 거예요. 신발. 그래서 뒷굽을 항상 어떻게 깨끗하게 해서 발을 보호하고 막고, 그래야 이 운기들을 다 가득 채워서 내 움직이는 걸음마다 행복을 같이 움직일 수 있다 이 말이지. 그래서 그 기운들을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전달할 수 있다라고 보여져요. 그래서 일부러 요새 보니까 신발 더러운 신발도 사 신고 이러더라. 비싸더라. 막 이상하게.
저도 얘기죠.
제가 어쩌다 백화점을 갔는데 그 뒷굽 없는 게 돈이 100만이 넘어서고 막 그래. 그런 신발 막 사신더라고. 여러분 사신지 마요. 그거 신고 손해본다. 그래서 신발은 항상 뒷굽이 딱 구겨지지 않고 정돈된 신발, 깨끗한 신발, 그런 것들 신으면 여러분들 운기 가는 자리마다 내 쪽으로 머물러서 들어올 겁니다. 비싼 거든 싼 거든 상관없어요. 그러시면 내 운기가 내 쪽으로 들어온다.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